Could be something I said, could be something I did this time. Maybe it's you instead. You just blew up my mind. We were covering the light.
자, 정렬을 다 마칠 때까지 계속해서 박수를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상주상무 프로축구단 이천십구 년도 구기 전역 선수들의 전역 기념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자리해주신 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주상무 프로축구단 장내 아나운서 윤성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전역식에 앞서서 상주상무 프로축구단과 대학생 마케터 캠 오 기에서 준비한 전역 선수들의 기념 영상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께서는 전역 선수들의 활약상을 회상하시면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전광판을 바라봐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김시은입니다. 상주상무 프로축구단 구기 선수단의 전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저희 가슴 깊이 들어와 있는 우리 구기 상주상무 선수분들 모두 우리에게는 자랑스러운 상주상무 레전드이십니다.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앞으로 멋진 활약 보여주세요.
앞으로 어느 무대에서 어떤 팀에서 뛰게 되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우리 상주가 여러분들을 영원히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 그거 하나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구기 선수들 응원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앞으로 원투 선수팀 가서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주 상무에서 열심히 뛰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상주상무 프로축구단 구기 선수들의 전역을 축하합니다.
금태환 선수, 김영민 선수, 김민우 선수, 김상혁 선수, 신동훈 선수,
차영환 선수, 송도현 선수, 신창무 선수, 이태준 선수, 김수철 선수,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백동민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입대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전역이라고 하니까 시간이 참 빠르네. 그동안 진짜 너무 고생 많았고 또 별 탈 없이 전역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나가서 전역해서도 더욱더 열심히 몸 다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주길 바래. 화이팅!
올 줄 몰랐는데 좀 지나고 보니까 좀 빠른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뒤에 선수들이 걱정도 되고 또 기대도 되는데, 저희가 나가더라도 많은 팬분들이 경기장에 찾아와 주셔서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은 저희 밑에 있는 기수들도 좋은 플레이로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과 좋은 결과로 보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생각되기 때문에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역하시는데 웃으셔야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상주상무 축구단 구기 선수분들 진심으로 전역을 축하드립니다. 어, 각 팀으로 돌아가시더라도 네, 부상 없이 좋은 활약, 그리고 K리그 발전을 위해서 멋있는 활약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상주상무 축구단 구기 여러분들 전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신창무 선수 얼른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안녕. 신창무, 신창무 돌아와. <laughs>